이지랄하고 있네. 어? 자, 이거 하자. 그림과 같이 원탁 위에 1부터 6까지인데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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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요. 네, 그러면은 처음에 첫 번째 그냥 내가 처음에 던진 눈가리가 1이라고 쳐보자. 오케이? 처음에 1이 나왔어. 그럼 여기에 쿠키가 들어가 버리죠. 처음에 눈가리가 1 나오면. 맞아? 처음에 눈가리 1 나오면 1 양옆에까지 쿠키를 넣으니까. 그럼 그 다음 눈가리는요. 두 그룹으로 나눌게요. 여기 있는 애들이 나올 수 있어요. 두 번째는. 맞아요? 처음에 눈가리가 1이야. 오케이? 그럼 두 번째 눈가리가 여기 있는 애들일 때, 혹은 두 번째 눈가리가 여기 있는 애들일 때, 세 번째 눈가리가 <laughs> 여기에 있는 애들일 때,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. 첫 번째 눈가리가 얼마라고? 첫 번째가 1 나왔을 때. 오케이? 그렇게 하고 나중에 곱하기 6만 하면 되잖아. 맞아? 처음에 1 나왔어. 서영아. 가정, if. 처음에 얼마 나왔다고? 1 나왔어. 오케이? 그러면 여기서 A그룹, B그룹, C그룹. 1 나온 다음에 A께 나왔을 때, 1 나온 다음에 B그룹이 나왔을 때, 1 나온 다음에 C그룹이 나왔을 때, 이렇게 세 가지로 볼 거야. 됐어, 여기까지? 자, 처음에 1이 나올 확률은? 아, 그냥 1이 나온 거죠. 오케이? 1이 나온 거니까는 됐어. 그러면 A에 몇 개 있어? 6 또는 2가 와야 되잖아. 두 가지죠, 두 가지. 1은 그냥 나온 거야. 알았어? 1은 그냥 나온 거라고. 어. 자, A가 나와야 돼. A는 몇 가지? 두 가지. 그럼 세 번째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되냐? 보세요. 만약에 첫 번째 1 나와서 X, X 쿠키 넣어 먹어라 이랬어. 그 다음에 눈가리가 2가 나와가지고 쿠키를 이렇게 넣었어. 맞아? 그러면 지금 여기가 비어있지. 여기에 쿠키가 반드시 차야 되지. 뭐 또는 뭐가 나와야 돼? 4 또는 5가 나와야겠지. 눈가리는. 뭔 말인지 이해됐어? 눈가리는 4 또는 5가 나와야 돼. 몇 가지? 두 가지. 이해됐어? 자, 처음에 1 나왔어. 그 다음에 B그룹이 나왔어. 아까 쌤한테 B그룹이 뭐였어? 요거 나온 상태에서 5 또는 3이 나온 거야. 역시 두 가지. 5 또는 3. 됐어, 여기까지. 5 또는 3. 그러면 만약에 3이 나왔어. 쿠키, 쿠키, 쿠키. 6만, 5만 채워지면 되죠. 그럼 5가 채워지는 경우는 뭐야? 6 또는 5 또는 4가 나오면 되죠? 몇 가지? 세 가지.
이해됐어? 여기까지? 처음에 1 나오고 그 다음에 C그룹이 나왔어. C그룹은 하나밖에 없어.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? 반대 봐봐. C그룹이니까 처음에 1 나와서 X, X, X. C그룹이니까 눈깔이 4가 나온 상태에서 X, X, X. 아무거나, 그 다음에는 아무거나 오면 돼. 몇 가지? 6가지. 이해됐어? 여기까지? 다 더해. 얼마야? 6, 6, 4. 16이죠? 16인데 이게 처음에 눈가리가 얼마일 때야? 1일 때지. 눈가리가 2, 눈가리가 3, 눈가리가 4, 눈가리가 5, 눈가리가 5, 6도 있을 거 아니야? 곱하기 얼마? 6. 이해됐어? 여기까지? 이게 내가 원하는 사건의 경우의 수야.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? 확률이니까 6의 세제곱 666 해줘야 돼. 됐어? 여기까지? 경우의 수를 물어볼 땐 요것만 물어본다고. 확률 물어볼 땐 이거분의 이거 물어본다고. 결국 묻는 건 똑같아. 답 쓰는 방법만 다른 거야. 왜 서영아?
근데 있잖아요. 만약에 저렇게 안 풀고 만약에 1을 선택하면은 4를 무조건 한 개 선택하면은 다 되잖아요.
어떻게 풀고 싶어? 4 안 선택해도 다 될 수 있잖아, 문제는.
왜요?
아, 못 봤어? 아까 전에 한 거?
아,
응.
네.
됐어?
저 B일 때 3이 뭐예요?
B는 이제 요 그룹이 B잖아. 그러니까는 지금 만약에 3 나오면 쿠키가 들어가 있잖아. 그러면은 뭐야? 여기 오든 여기 오든 여기 오면 되잖아. 요 세 가지. 그 세 가지.
어,
그 계산한 게 답인가요?
당연하지.
없는데?
네, 답이 없어요.
장난치냐? 이게 답이 없을 리가 없잖아.
없어요.
9분의 4 없어?
네.
하나 빼먹었어. 뭐 빼먹었어? 왜 처음에 1 나오고 나서 두 번째 1 나온다는 생각을 안 했지?
1-C에 포함된 거 아닌가요?
1-C에 포함이 왜 됐어, 이 새끼야.
순서가.
1 다음에 C 나온 거고 1 다음에 1 나온 것도 있잖아. 1C1 말고 11C 안 한 거야. 11C. 1 다음에 1 나왔어. 아, 바보. 근데 이거는 뭐밖에 안 나. 1 다음에 1 나오면 뭐만 나와야 돼, 무조건 그 다음에? 그렇지, exactly. 그러니까 여기다 플러스 1이 하나 있는데. 36분의 17. 36분의 17. 좋은 지적이야. 큰일 날 뻔했어.